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피티 종환입니다.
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이다빈입니다.
예, 오늘은 거북목 교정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다비쌤 주변에 거북목 스트레칭 이렇게 하시는 분 본 적 있나요?
되게 많이 봤어요.
예, 맞아요. 이런 분 계시죠? 이렇게 스트레칭 하시면 백 퍼센트 목 망가집니다. 거북목은 이미 목 근육이 늘어난 상태이기 때문에 목 근육을 더 늘리게 되면 증상을 더 악화시킬 수 있어요. 이렇게 잘못된 방법으로 계속, 어, 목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목 근육이 늘어나서 목 디스크가 생기지 않을까요?
맞아요. 그래서 운동을 하실 때는 각 개인의 체형에 맞춰 정확한 자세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거북목 교정 운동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아, 그럼요. 우리 같이 운동해 볼까요?
네, 좋아요.
거북목을 교정하려면 딱 두 가지 운동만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목을 C커브를 만들어주는 운동이고, 두 번째는 하부 승모근 강화 운동입니다. 자, 다빈쌤 옆으로 잠깐 앉아볼까요? 정상적인 목이라면 C커브를 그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C커브가 없고 목이 일자면 뭐죠?
일자목이요.
네, 맞아요. 일자목이죠. 거북목은 무엇일까요? 한번 거북목을 만들어 볼게요. 다빈쌤 상체 한번 앞으로 숙여 보시겠어요? 자, 상체를 앞으로 숙이게 되면 C커브가 사라지고 역 C자가 됩니다. 머리만 살짝 들어보세요. 좋아요. 이게 바로 거북목이죠. 귀와 어깨가 일직선에 있지 않고 머리가 앞으로 나와 있습니다. 다빈쌤 지금 목이 어때요?
불편해요.
사람 머리 무게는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내 체중의 대략 십분의 일 정도 해요. 이 무거운 머리 무게가 고개를 숙이게 되면 고스란히 목에 전달되기 때문에 경추에 가해지는 부하가 커질 수밖에 없겠죠. 자, 경추에 가해지는 부하가 커지면 어떻게 될까요? 경추 뼈 사이에 있는 공간이 좁아지면서 섬유륜 안에 있는 수핵이 밖으로 밀려 나오는 경추 추간판 탈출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북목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목을 C커브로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자, 우리 C커브를 만들어 볼 텐데 제가 한번 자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상체를 앞으로 숙였습니다. 머리를 들었어요. 자, 턱이 어떤가요?
턱이 들려 있어요.
네, 들려있죠? 앞으로 나와 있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턱을 당겨야죠.
그렇죠? 턱 당겨야죠. 우리 턱 당기기 운동 많이 해보셨죠? 자, 손을 들어서 두 손가락을 모아줍니다. 그리고 턱에다 보세요. 그리고 살짝 당겨보세요. 어때요? 턱 당기 됐나요? 자, 제가 한번 당기는데 좀 세게 한번 당겨볼게요. 어때요?
일자목 같아요.
일자목 같죠? 예. 턱 당기기를 할 때는 과도하게 당기시면 안 됩니다. 너무 세게 당기면 목이 일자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턱을 당길 때는 살짝만 당겨서 내 시선이 정면을 바라볼 수 있을 정도만 하시면 돼요. 턱 당긴 다음에 당겼죠? 천천히 목을 뒤로 젖혀볼까요? 어때요? C커브가 만들어졌죠? 이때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뭘까요? 턱이 나도 모르게 들리는 거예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이 밴드를 사용하게 되면 턱이 들리는 것을 막을 수가 있어요. 이거를 양손에 잡고 머리 뒤에다가 놓습니다. 그리고 손은 앞으로 뻗어주세요. 이 밴드의 저항에 대항해서 턱을 당겨주세요. 당겼죠? 이 상태에서 천천히 목을 뒤로 젖혀줍니다. 이때 밴드는 같이 따라가셔야 돼요. 어때요? 턱은 당겨져 있고 C커브가 만들어져 있죠? 좋아요. 내려놓으세요. 자, 이 동작은 하루 몇 번 정도 하는 게 좋을까요? 이 동작은 아침에 일어나서 열 번 하세요. 네, 하시고 점심 먹고 열 번, 자기 전에 열 번, 하루에 삼십 분만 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완벽하게 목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하부 승모근 강화 운동을 해볼게요. 자, 다빈쌤 상체를 앞으로 한번 다시 숙여볼까요? 자, 거북목 자세가 되면 이 날개뼈가 앞으로 기울어집니다. 이걸 뭐라 부른다? 전방경사라고 부릅니다. 자, 뒤에서 한번 볼게요. 자, 벽 보고 한번 앉아볼까요? 자, 상체 앞으로 숙여보세요. 상체를 앞으로 숙이게 되면 날개뼈가 바깥으로 벌어지죠. 이걸 외전이라고 합니다. 거북목 자세가 되면 날개뼈가 전방경사 되면서 바깥으로 벌어집니다. 외전되죠. 거북목 자세는 등이 굽고 어깨가 안으로 말리는 round shoulder를 유발합니다. 이 자세에서 팔을 한번 위로 올려볼까요? 자, 제가 올려볼게요. 어때요? 다 올라갈 수 있나요?
아니요, 잘 안 올라가요.
안 올라가죠? 불편하죠?
네.
자, 왜 그럴까요? 이 날개뼈 끝을 견봉이라는데 이 견봉 아래 공간을 견봉하 공간이라고 해요. 그 공간이 굉장히 좁아집니다. 좁아진 상태에서 팔을 위로 올리게 되면 그 안에 있는 인대라든가 회전근개가 손상당할 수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견봉하 점액낭에 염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런 걸 뭐라 부른다? 어깨 충돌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거북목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날개뼈를 교정해야 돼요. 자, 날개뼈를 교정할 때는 앞으로 기울어진 날개뼈를 뒤로 기울어지게 만들고 바깥으로 벌어진 날개뼈를 안으로 모아 주어야 합니다. 이때 작용하는 근육이 뭐다? 하부 승모근이에요. 하부 승모근의 대표적인 운동은 Y raise죠. 자, 팔을 뻗는데 Y자로 하늘 향해서 뻗어보세요.
자, Y자로 팔을 뻗은 상태에서 팔을 뒤로 젖혀봅니다. 좋아요. 이렇게 했을 때 정상적이라고 하면 등 하부 쪽에 자극이 와야 돼요. 하지만 대부분 이런 목이나 어깨에 자극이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하부 승모근보다는 상부 승모근이 더 강하기 때문이죠. 이럴 때는 난이도를 조금 낮춰서 쉬운 동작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팔 내리시고 팔을 양옆으로 뻗어보세요. 뻗은 다음에 어깨를 외회전시켜서 이 엄지가 뒤를 향하게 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마시고 내뱉으면서 날개뼈가 서로 마주본다 생각하면서 조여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어느 근육이 수축하냐면 등 가운데 있는 중부 승모근이 강화가 됩니다. 이걸 후인이라고 하죠. 자, 세 번만 더 해볼게요. 앞으로 갔다 마시고 내뱉고 하나, 후, 다시 둘, 후, 다시 셋, 후. 좋아요. 느낌 오시죠? 자, 이 느낌 기억하시고 그대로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양손 깍지 껴서 머리 뒤에 놓습니다. 이렇게 놓으시면 팔꿈치가 지면에서 대략 한 사십오 도에서 오십 도 정도 위로 올라가죠? 이 상태에서 마시고 내뱉으면서 날개뼈를 뒤로 당겨주세요. 어때요? 확실히 느낌이 오시죠? 다섯 번만 해볼게요. 마시고 내뱉고 하나, 후, 둘, 셋, 다시 넷, 다시 다섯. 좋아요. 다섯 번 정도 해서 느낌이 오시면 팔을 뻗습니다. 좋아요. Y자를 만들어줬죠? 방금 전에 했던 그 느낌 기억하시고 그대로 날개뼈를 뒤로 당겨줍니다. 좋아요. 다섯 번만. 하나, 다시 둘, 다시 셋, 다시 넷, 다시 다섯. 좋아요. 팔 내려보세요. 정면 바라보시고. 자, 다비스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느낌이?
네, 잘 오는 것 같아요.
등 하부 쪽에 확실히 느낌이 오죠?
네.
예. 특히 자세가 구부정한 분들은 이 하부 승모근 운동만 꾸준히 하셔도 확실하게 등을 펼 수가 있어요. 항상 동작을 하실 때는 날개뼈를 뒤로 당긴다 라고 생각하면서 하셔야지 손이나 어깨 쪽에 힘을 주고 하시면 안 됩니다. 난이도를 조금 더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밴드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앉아서 하실 때는 밴드를 사용하시는 게 좋고, 엎드려 할 때는 밴드보다는 덤벨로 하는 게 좋겠죠. 밴드는 제가 길게 잡으면 강도가 세져요. 가까이 가면 강도가 약해집니다. 자, 약하게 해볼게요. 자, 앞에 잡고 팔을 Y자로 만든 다음에 마시고 내뱉으면서 팔을 뒤로 보내는데 날개뼈를 뒤로 당겨줍니다. 다시 돌아오고 다섯 번만 해볼게요. 하나, 후, 둘, 셋, 다시 넷, 다섯. 좋아요. 잘하셨어요. 내려놓고. 자, 자, 이렇게 꾸준히 밴드로 운동을 하시면은 완벽하게 날개뼈를 교정할 수 있습니다.
거북목 자세를 개선하기 위해서 운동 두 가지를 배워보았는데요. 사실 운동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생활 습관이죠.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하더라도 자세가 나빠지게 되면 또다시 거북목이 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필요한 게 있습니다. 잠시만, 무엇이 필요할까요?
자세 교정 밴드가 효과적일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 자세 교정 밴드를 해주게 되면 거북목 자세를 바른 자세로 만들어줄 수가 있는데요.
이 제품은 총 세 개의 밴드가 있는데요. 제일 처음에 허리 위치 밴드로 자신의 사이즈에 맞게 조절해서 부착해 주시고, 또 위에 하나가 더 있어요. 요거를 허리를 압박해서 붙여줍니다.
음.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어깨 교정 밴드인데요. 등이 이렇게 굽어져 있잖아요. 등을 쭉 당겨서 펴줄 수 있어요. 어때요? 자세 교정이 되었죠?
어. 예, 등이 쫙 펴졌죠. 우리 평소에 핸드폰 많이 보시는 분 계시잖아요. 고개 숙이고 핸드폰을 보고 있어요. 이런 분들한테 이 교정 밴드를 입혀놓으면 보여드릴게요. 당겼어요. 등이 펴졌죠? 조절했습니다. 내가 상체를 숙이고 핸드폰을 보고 싶어요. 굉장히 불편해요. 왜 불편할까요? 이 압박 조절 밴드가 뒤로 당겨주기 때문입니다. 상체를 숙이고 싶어도 숙일 수가 없어요. 굉장히 불편하죠.
네, 그 다음에 뒤로 돌아보시면은 여기에 척추 지지대가 총 네 개가 있어요.
음.
보통 타사 제품 같은 경우는 한 개밖에 없는데 메디인포 제품은 네 개가 척추를 단단하게 지지를 해줍니다.
음, 네 개가 있으니까 더 좋은 점이 있는데요. 제가 몸을 옆으로 숙여 볼게요. 어때요? 이렇게 몸을 숙이게 되면 허리가 한쪽으로 휘게 되죠. 이런 거를 허리 측만증이라고 합니다. 이 프레임이 네 개가 있으면 이렇게 측만증이 있더라도 꽉 잡아주기 때문에 자세를 교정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선생님 한번 팔을 움직여 보시겠어요? 어때요?
어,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네, 보시면은 겨드랑이 밑으로 밴드가 지나가게 돼서 겨드랑이를 압박하지 않고 어깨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어, 굉장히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공간이 넉넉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맞아요. 그리고 위에 어깨 밴드를 보시면 되게 넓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장시간 착용을 하더라도 어깨에 긴장이 되거나 뭉치는 거 없이 오랜 기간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하세요.
특히 여성분들 핸드백 많이 매시잖아요. 끈이 굉장히 어때요?
얇죠?
얇죠? 얇은 부위로 계속해서 승모근 부위를 압박하면 어깨가 아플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넉넉하게 어깨끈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압박을 하지 않습니다. 분산시키는 거죠.
다음에 저희 세라밴드도 같이 증정하고 있는 거 맞죠?
네, 맞습니다. 이 제품을 구매하시면 이 박스 안에 세라밴드가 있어요. 이벤트성으로 주는 거 아니에요. 모든 분들에게 다 드리는 겁니다. 이 밴드를 가지고 오늘 알려드린 그 거북목 교정운동 있잖아요. 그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다미서 혹시 이 제품 환불 가능한가요?
네, 물론이죠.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나에게 맞지 않는다면 환불해주는 게 맞죠. 이 제품은 착용하시다가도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전액 환불 가능하세요. 이 영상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놓을게요. 꼭 들어가서 확인해주세요.
거북목 자세를 개선하기 위해서 운동 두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운동 그 밴드와 함께 꾸준히 해보시고요. 생활습관에서 바른 자세를 갖기 위해서 꼭 이 자세교정 밴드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